잠시만.
그냥 다 알려주시면 안 돼요?
잠시만
그러면 25,000 얘 곱하면 아까 얼마? 이거 300이었죠?
3,000.
300에다 0 하나 둘 셋 4개.
3,000.
맞아 이거?
어?
9번 답 뭐야 이거?
가운데 있었다고?
3,000.
맞네.
알려주지 말아봐요.
시작해요?
X제곱 마이너스 2000x 더하기 75만
쌤 이거 하기 잘했죠?
0 이렇게 되네요. 정리하면 이런 건 안 나온다 솔직히 학교 시험에서.
그래서 답이 뭐예요?
그러니까 숫자가 이런 문제는 나오더라도 숫자가 이렇게 막 정말 더럽게 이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하는 거나 해보자 우리.
아,
이거 할 줄 알아야 돼. 왜냐면은 2차 방정식 활용 문제에서 어?
500이요.
뭐?
500. 500.
아니 인수분해.
아 1500이랑 500.
1500, 500 이게 돼야 돼.
오 진짜.
이거 할 줄 알아야 돼. 이런 거 큰 거.
500.
오, 자꾸 공을 빼.
그러니까 1500원 될 수가 없죠. 1000g밖에 없었으니까. 그래서 500g이 X값이에요.
뭘 맞네요?
어?
500 맞네요.
어 맞네.
선생님 근데 저거 있잖아요. 뒤에 것만 계산해도 500 나와요.
어. 신기하네.
답이 근데 왜 1500 안 돼요?
1000g밖에 없죠.
아.
저도 적으면 안 돼요.
어 적으세요.
이거 그죠? 그거죠.
그거예요.
9번.
이야.
이게 다 적어요.
그 다음에
이건 필요 없어.
10번은 뭐 쉬운 건데 10번 안 한 사람 그럼 10번 해봐.
네.
쉬워요?
이건 쉬워.
이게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저기 애들 적을 동안 잠깐 기다릴 동안 10번 한번 풀어봐도 되고.
근데 이런 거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숫자가 이렇게 더럽게 나오지는 않을 거야. 나오더라도.
선생님 저거 뭐예요? 그 밑에 있는 거.
처음 소금의 양이 120g이다. 왜? 이렇게 해서.
쌤 갑자기 남이라고 쓰면 남아있는 그거예요?
네.
뭐가 남아있다는 거예요?
원래 120g 했는데 이만큼 빠져나갔잖아. 25분의 3x만큼 빠져나갔죠?
네.
그래서 남아있는 소금의 양이 이거였어요.
선생님 거기요 100분의 12 곱하기 1000분 1000원 120 했는데 그거 왜요?
이게 소금의 양을 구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이요.
용액 속에 있는 소금의 양을 구할 때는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을 해주면 소금의 양이 나오거든.
그래요?
이게 농도고 소금물이잖아.
아니, 그러면 남아있는 소금에다가 1000분의 한 다음에 100을 곱해서 놓은.
그래서 그렇지. 농도라는 것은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이니까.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100이 농도니까 농도를 또 구해야 돼, 이렇게. 농도를 구해야 되는 이유는 여기에서 또 xg의 소금양을 또 빼내가잖아. 그럼 이 xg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을 구해야 돼. 소금의 양 구하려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잖아. 그럼 농도가 필요하지? 그래서 농도를 구한 거야. 그래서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의 양이 xg이니까 소금물의 양이 xg이니까 x 곱해줘. 그럼 이게 이제 또 여기 xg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라고. 그래서 이거 계산 정리한 게 이제 이거고. 그러면 아까 남아있는 소금의 양이 이거였잖아. 근데 이거에서 또 이만큼 어떻게 됐어? 또 빠져나갔지? 그러니까 그거에서 이걸 뺀 거야 지금. 이게 최종적으로 이제 남아있는 30g이라는 얘기지. 물 다 증발시켜서 30 남았다는 얘기니까 그럼 그 물 속에 30g의 소금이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30이다 이렇게. 자, 10번 됐어요?
2초 후 아니에요?
10번. 2초.
진짜?
네, 시간 안 가고 그냥.
그 다음에
역시 성우.
뭐 해볼까? 3번 해볼까요?
뒤에 3번이요?
네, 6회차 3번.
네.
이거 어떻게 지워도 돼?
답이 500이에요?
예. 6회차에 3번 해볼게요.
쌤 몇 번이에요?
이제 15분 남았어요. 이 문제는 닮은 도형이다 그랬잖아. 닮음 이용하는 거야. 닮음. 정사각형이네. ABFE가 정사각형이랍니다. 한 변의 길이가 1이고 그럼 여기도 1이 되겠죠. 그 다음 AD의 길이의 근사값. 그러면 어디를? 여기를 X라고 놓자. 왜? 얘랑 큰 게 닮았다고 그랬거든 문제에서. 오케이? 그러니까 저기를 X라고 놓자 이거야.
그러면 비례식 세울게. 큰 놈의 짧은 길이랑 작은 놈의 짧은 길이 이렇게 비례식 세울게요. 큰 놈의 짧은 길이는 1이죠? 1대 작은 놈의 짧은 길이는 x는 이렇게. 그 다음 큰 놈의 뭐 이번에는 긴 거.
1 플러스
그렇지. 1 플러스 x 대 작은 놈의 긴 거 1이죠.
1.
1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바로 황금비야 이게. 이게 황금비 문제야. 모나리자, 비너스.
김태열.
내항이고 외항이고. 그죠? 근의 공식 집어넣어야죠? X는 2분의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얼마야? 5냐?
네. 5가 0, 2.236이래요.
루트 5가 2.236이래.
근데 마이너스.
그렇지. 여기서 마이너스는 할 필요가 없죠. 음수니까. 그래서 x는 양수이므로 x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다. 근데 루트 5가 2.236으로 계산해라 그랬어요.
정답 0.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은 1.236이니까 0.618.
1번.
다시.
어?
1.236이죠?
네.
아, 0.618이지? 그지?
네.
근데 뭘 구했어? 문제에서는 AD 길이를 구하라고 했죠. AD는 1 플러스 X잖아요. 그래서 1.618. 그 다음 그 4번도 어렵게 보이죠? 길어서. <laughs> 그냥 대입하면 돼요. 그냥 대입하면 됩니다. 이거 2t, t가 2배거든? 2t 대입하면 4t제곱이 되면서 4배가 돼, 총. 10번. 야, 9번 또 있어. 어우, 징그러.
그냥 틀린 거예요.
이제 9번 할 수 해봐 이제.
선생님 집에서 할 테니까 10번 해주세요.
집에서 진짜 할 거야?
남아서 하고 가면 되지.
아니요, 괜찮아요.
나도 괜찮은데?
저도 괜찮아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집에 가요.
내가 분명히 풀어보라고 했지? 안 풀어왔어? 네, 좀 남아서 하고 가야죠.
선생님 저 진짜 바쁜 일이 있어요.
버스와 열차가 있는데요. 아무튼 교재 정리 될 때까지 남아서 하고 가면 돼. 버스가 달린 거리는 달린 시간에 비례한다 그랬어요. 버스가 달린 거리 S버스라고 할까요? 열차가 달린 거리는 S열차라고 합시다. 달린 시간에 비례한다. 그러면 AT라고 합시다, 우리. 비례니까 AT. 그 다음 열차는 시간의 제곱에 비례하니까 얘는 뭐라고 할래 그러면? 그렇지. BT 제곱이라. BT?
S.
<laughs> 방귀 탈출 소년.
성원아, 너무 제일
걔네 요즘 음악 방송 막 나오던데?
음악
신곡 나왔어요.
맨날 뉴스에 나와요.
신곡 나왔어요.
근데 빌보드에도 나왔잖아요.
아니 나는 저기 길보드 길보드 해가지고 해외에 나와 있는 줄 알았는데.
빌보드예요.
200 차트 10위, 아 1위 하고 핫 100 10위.
그래서 나는 해외에 있는 줄 알았는데 국내에 있더라고.
이번에 컴백했으니까.
국내는 다 버리는 줄 알았지. 해외에서만 노는 줄 알았지.
맨날 투어 가.
국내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국내에서 안 했으면 엄청 욕했지.
자, 이게 버스,
무섭다.
회사를 욕하지, 회사를.
이게 열차.
찾아가는 거 아니야?
자, 이 문제가 작년엔가 재작년엔가 오륜중학교에서 나왔던 시험 문제야.
아, 저희
괜찮아요. 저희 학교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희 학교 아니니까.
아무튼 그래 돼요?
5만
자, 근데요. 열차 저기 뭐야 열차보다 6km 뒤에서 동시에 출발한 버스가 20분 후에 열차를 추월했대요. 그러면 누가? 버스가 그랬지? 그 버스가 이동한 거리는 열차가 이동한 거리에다가 얼마? 6km 더해주면 되겠죠. 맞죠?
버스가 이동한 거리가 에이? 열차보다 6km 뒤에서 출발했으니까 만났잖아. 지금 20분에 열차를 추월했으니까 만났잖아. 그럼 그 20분이 됐을 때 버스가 이동한 거리는 열차가 이동한 거리에다 6km 더해주면 버스가 이동한 거리 되죠. 이렇게 쓸 수 있어.
지금 거리 구한 거예요?
이거 거리잖아. S 버스, AT, S 열차, BT 제곱.
아, 저게 거리예요?
S가 거리, street.
아,
<laughs> 그래서 S.
BTS, yeah.
<laughs>
자, 근데
애들 보면서 웃겠어요.
근데 이거 왜 근데 유튜브로 안 했어요?
아, 이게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인기 폭발.
지금 범진이 들어왔어야 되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일부러.
이 실시간 하니까 배터리가 쭉쭉 달아.
그래서 컴퓨터로 하잖아요.
캠 달고 해요.
맞아요. CCTV로.
CCTV를 캠으로 바꾼다고?
BJ처럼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이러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거 언제 만들 거예요, 쌤?
별풍선 감사합니다.
도와드릴게요, 쌤.
자, T가 20분 후니까 여기다 20 집어넣으면 20A.
이거 다
여기 400B 플러스 6 이렇게 식 하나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이 뭐예요?
아직 멀었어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래요?
답을 물어.
답 60 아니야?
답이 60이야?
아니, 그냥 찍어봤어.
몰라, 해봐야지.
그 다음은 10분.
그 다음에 이제 뭐라? 그로부터 10분 후에 다시 열차가 버스를 추월할 때.
버스를 추월. 총 30분 지나.
그럼 30분이죠. 그럼 이번에 T가 뭐야? 30분이죠.
30. 아.
그럼 얘는 뭐? 30A. 얘는 그럼 뭐?
900B.
900B 플러스 6 이렇게 하면 되겠죠?
6km 추월하는 걸 어떻게 알아요?
아니요.
똑같잖아.
그렇지. 아까 이거 30분 후에 총 이동 거리는 이렇게 갔다.
아, 아하.
원래 6km 뒤에서 오던 놈이었으니까.
아.
연립스. 자, 철구 AB 얼마 나오냐?
아직 못 구했어요.
못 구했어요?
예원이한테 물어봐요.
이해요.
이예원? 미스 리 예원.
저 오늘 그거 풀라다가.
8시
아니야.
예원아, 그만.
지금 풀어요.
히스나 A 얼마 나오냐?
쓰고 있는 거.
어?
저
싫대요.
쓰고 있는데.
아, 쓰고 있어요.
용근.
용이 책이 없어요. 안타깝죠?
어떻게 하라고요?
선생님 B는 어?
연립하라고요.
쌤 성원이 계산 보시니까 빨리 해라 그래요.
맞아요.
B는 어?
오늘 너무 열심히 계산해.
대답
B는 100분의 1, 1 나오는데요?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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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65에서
A는 2분의 1, B는 100분의 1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할까?
뭐예요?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열차가 버스보다
뭐가
버스보다?
30km 앞서 달리게 되는지 구하라 그랬네요. 어떻게 쓰면 이제 대입하면 되죠? A 대신에 2분의 1. 몇 분?
네.
몇 분이니까? X분이라고 할까요?
30분. 네.
네.
X분.
X.
네.
2분의 1
X는
X는 B 100분의 1 X제곱 플러스 6인데, 자, 몇 분 후에 열차가 버스보다 30km 앞서 달리냐 그랬지?
아, 대박.
네, 버스 30을 더해요.
그렇지.
네.
역시 대답.
여기다가 30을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그래, 열차가 이동한 거리랑 얘랑 같다가 성립되니까.
네.
음.
열차가 버스보다 30km 앞선다고 했으니까 버스가 이동한 거리에다 30을 더해 열차가 이동한 거리랑 같아지겠지. 그래서 버스에다 30을 더해주는 거야. 오케이, 정화.
이제 바뀌었어, 저거.
자, 이거 풀어버리면은 x가 얼마 나오나요?
60.
답이
80이랑 30이요.
80이랑 30이요.
그러니까 80.
80.
뭐야, 너?
80.
예.
그 다음 7회차. 7회차에서 5번 문제는요, 오금중학교 천재교과서에 2차 방정식 그 천 조각 뭐 있어, 천 찢어가지고 뭐 붙이는 어찌는 이런 문제가 있어요.
아.
진짜요?
그거 알아요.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앞치마.
앞치마인가 뭐가 있어요.
뭐가요? 뭐가요?
7회차의 5번 문제. 근데 이거 애들이 잘
오금종 맞냐?
아니, 이거
못해.
오금종 맞냐?
풀었어요, 쌤.
그거 잘 못하더라고.
X랑 Y로 놓고 했어요.
X, Y 놓고 Y 값, X, Y 놓은 다음에 Y 값을 구하고 이렇게 딱 하라는데.
Y라고 놓지 말고
쉬워.
X, Y 두고.
그냥 Y라고 놓은 거야?
네, 그리고 그거 우리 김선생님 했어.
그다음 Y 값을 구하래요.
나 안 해줬지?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졸았어?
5번 한번 해볼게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큰 직사각형 있지? 걔 넓이가 960이야. 그럼 정아, 이 직사각형 넓이 960을 구하려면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겠지? 그럼 가로의 길이가 얼마고 세로의 길이를 얼마로 놔야 하냐 이거거든? 근데 이걸 타일을 붙이다 보니, 아니 타일이 아니고 이거 뭐야?
아,
타일이네. 타일을 붙이다 보니까 여기 부분에 얘 다 못 붙였어. 크기가 이제 이게 남은 거야. 이게 12cm래. 12cm. 그러면은 한 개 둘레길을 구하라는데, 그러면 어디? 이거 긴 거 이걸 x라고 놓자. 그럼 여기도 x가 되겠죠. 그럼 이 가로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가로는 2x 플러스 12가 이렇게 되겠지.
ES.
그제? 그러면 여기가 x면 어디도 x야? 여기도 x가 되겠죠. 그죠? 이거 맞지? 이거 세워놓은 게 이제 이거니까 이게 몇 개 들어갔나? 4개 들어갔지?
네.
뭐 이렇게 4개. 그런 말이죠. 중요한 건 뭡니까 이제 우리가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해서 960이라는 넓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가로의 길이는 x로 표현됐지만 세로의 길이가 x로 표현 안 됐지. 이거 뭔지 모르니까. 자, 이걸 구해야 되죠. 이거는 뭐랑 똑같아? 얘랑 똑같지. 얘가 몇 개 있어? 여기 4개 있지. 그 4개가 바로 뭐야? 이거지. 그지? 따라서 요거 한 개의 길이를 구하려면은 이거 뭐 2x 더하기 12를 얼마로? 하나, 둘, 셋, 넷, 4개로 나눠버리면 이 길이가 나오죠.
예.
그게 이거죠.
그렇네요.
그럼 거기에다가 이제 뭐 x를 더해주면은 이거 x를 더해주면은 이 세로의 길이가 되는 거야. 자, 따라서 이거 해주면 960이다. 이거 풀면 돼. 여기서 2 나오고 여기 4랑 곱하면 2, 2 이쪽으로 보내면은 1920. 그래서 이거 분배 법칙에서 x 곱하면 되겠지? 5번 정답은 x가 14 나오네요. 자, x가 14이므로 타일 한 개 둘레인가요?
네.
네. 얼마야 이거? 14. 이게 28에다가 12니까 40이지? 40을 사놨어. 여긴 10이고 여긴 14고. 그러면 10 더하기 14, 24에 2배 하니까 48?
3번.
그지? 48. 자, 그 다음 여기서 이제 9번 하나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끝나요?
이거 저번에 있어.
9번 하고.
시멘트.
<laughs> 기억나죠?
네.
방학 때 했던 것 같은데.
똑같은 문제가 또 있어요.
아, 진짜 또.
돌려막기예요?
3번.
이런 거 되게 많아요.
돌려막기라는 말도 하고 우리 시민이. 자, 60리터 AB 두 군데 60리터 60리터 들어있어. 근데 여기서 얘네 A가 시멘트고요. B는 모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에서 몇 그램?
쌤, 이제
그래, 좀 쉬었다 합시다.